근데 이게 일 점 십사 점 사거든요. 일 점 십사 점 사는 제가 뭐가 추가됐는지 뭐가 바뀌었는지 하나도 몰라요. 그래서 진짜로 힐링할 거예요. 아, 근데 나 <laughs> 완전 바보같이 보일까봐 좀 걱정되긴 하는데. 제가 완전 바보처럼 안 보이겠죠? 나 바보 아닌데. 곡괭이 이렇게 해서. 배고파. 말부터 잡자. 말은 다 말고기로 먹겠습니다. 말고기 안 나오나? 가죽만 주나 얘? 어? 가죽만 주나봐. 말고기 안 나와요? 말고기는 뭐지? 아, 가죽만 나와. 그래요? <laughs> 나 바보 아닌데. 그래서 솔직히 목적이 없어요. 목적은 딱히 없고 그냥 뭐 하다가 여러분들이 그냥 드래곤 잡으러 가실래요? 이러면 드래곤, 어, 그럴까요? 드래곤 잡고 왜 드래곤 준비하고 가던지, 아니면 대저택도 한번 내가 혼자서 가보고 싶어.
그럼 가볍게 Wither 잡아봅시다.
Wither 어떻게 만들자? 아, 아침이야! 와, 이쁘다! 여기 뭐야? 여기에 집 지을까? 여기에? 님들아, 나 저, 나 저기다가 늘려서 집 지을까? 섬 만들어서? 너무 재밌겠다! 아, 진짜 개재밌을 것 같은데? 여기 밑에, 밑에 확장고사는 모래로 하고, 어, 좋다, 좋다. 모래 캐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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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어, 됐다. 아, 모래 보니까 이게 이렇게 지어놓고 싶은데? 여기 사야겠네요, 님들아. 이거. 아니, 뭐야? 화로는 여기다가. 와! 뭐야? 모래? 와! 미쳤다. 아이고, 이거 유료 resource pack이 좋긴 좋아요. 보니까. 유료 resource pack 좋네. 완전 미쳤다. 아, 너무 재밌어. 어떡해? <laughs> 아, 짱 재밌어. 됐다. 와, 좋다, 좋다. 아하하. 자, 이렇게 했고, 이제 배는 여기다 띄워놓고 일단 멋있게 간지. 간지로 띄워놓고, 다리를 어떻게 만들지? 아, 근데 저긴 다행히 물 작업 안 해도 되니까 좋네요. 물 작업. 물 위에다가 만드는 거라, 농장을. 어, 랜턴은 어떻게 만드는데요, 랜턴? 응? 가운데 횃불에 철, 철 조각 두르면은 된다고요? 자. 와! 뭐야?
있어. 그러면은 이거 올라가서 이거를 아! 아, 아, 나 뜨겠지? 알겠다. 이거 좀 더 높여서 어떻게 하냐면요. 뭔지 알죠? 근데 안 켜져. 뭐예요? 이거 뭐 redstone 해야 돼? 원래 빛난다고요? 근데 왜 안 나지? 아, shader 때문에? 헤이. Shader. Shader 한번 빼볼까? 궁금하니까. 아, 밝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그죠? 되게 없어 보인다 근데 이거? 어, shader 하러 가자. 집이 너무 없어 보이는데? 야, 씨, 어떡해. 화장 다시 해. 화장 다시 해. 안 되겠어. 어, 진짜 shader 안 끼면 못 봐주겠어. 안 되겠어, 님들아. <laughs> 꼭 있어야겠어요. 쉿! 초라하다는 말 하지 마세요. 열심히 했단 말이에요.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 <laughs> 완전.